안녕하세요. 오케이지압안마원 오옥자 원장입니다. 여러분들 다리를 튼튼해지기 원하십니까? 다리는 신장입니다. 그러면 신장은 어디에 있을까요? 견갑골, 날개짓 끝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저를 한번 보세요. 제가 이 운동은요, 제가 허리를 튼튼하기 위해서 했습니다. 제 몸을 들어 제낄 때 제끼는 그곳이 날개짓 끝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안에 신장이 들어있습니다. 신장은 허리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 신장이 허리이기 때문에 다리도 튼튼해집니다. 여러분 이 자세도요, 제가 팔을 풀었거든요. 팔을 풀었기 때문에 날개짓 끝에 거기에 허리가 시작되는 곳이죠. 그 날개짓 끝쪽에 신장이 있습니다. 허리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또 다리를 튼튼하기 위해서 한 자세입니다. 여러분들 이 자세 노력하시고 다리 튼튼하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세요.